재미있고 성과 빠른 뇌과학 영어 Fast Forward. Fast Forward의 학습 단계를 소개합니다. Fast Forward는 총 9단계의 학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영상에서는 그중 5단계인 Reading Level 2를 소개합니다. Reading Level 2는 영어 읽기의 기초를 마스터한 학생을 위한 중급 읽기 과정입니다. 심화된 파닉스를 배우고 미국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의 영단어를 학습하며 조금 더 어려워진 영문법을 익히고 복잡한 문법으로 이루어진 문단을 읽게 됩니다. Bear Bags More Lunch. Reading Level 1에 있었던 Bear Bags의 심화학습입니다.
Trick.
좀 더 복잡한 단어를 배우며 파닉스를 익히고 최대 이음절 단어의 decoding 능력을 향상시켜요.
13. Smell.
단어의 초성, 종성, 중성을 잘 듣고 인식하여 분류할 수 있도록 합니다. 글자를 보고 소리를 상상하거나 소리를 듣고 글자를 상상할 수 있어요.
Home. Gray.
BL과 BR처럼 자음 두 개로 시작하는 단어들을 듣고 구분합니다. NT와 NK처럼 자음 두 개로 끝나는 단어도 학습해요.
Trees.
뒤로 갈수록 소리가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 단어들을 배웁니다.
Flute.
Magic Bird. Reading Level 1의 Magic Rabbit의 심화학습입니다.
Sheet.
스펠링 기술과 어휘력, 그리고 단어 조작 능력이 향상돼요.
Sweep. Sweep.
다양한 글자의 단어를 조합하면서 어휘력이 향상되고 스펠링을 익힙니다.
Trap. Clap.
단어 안에서 공통의 패턴으로 나타나는 모음과 자음의 결합인 단어군을 배웁니다.
Clap.
이중자음과 이중모음의 소리와 글자를 구별합니다. 처음에는 들려주는 소리를 듣고 단어를 조합해요.
Beach.
점차 익숙해지면 가능한 많은 단어를 스스로 조합해야 합니다.
Truck. Trash.
Fish Frenzy. 이 훈련의 목적은 decoding 능력과 sight word 인식을 향상시키는 것이에요.
Known. Itself.
Reading Level 1의 Flying Fish의 심화학습입니다.
Ground.
영어에서 주로 쓰이는 단어인 sight word를 학습합니다.
Known.
Sight word의 소리와 문자를 익혀요.
Company.
처음에는 소리와 글자가 제시된 단어를 맞춰야 합니다. 뒤로 갈수록 더 긴 단어가 나오고 소리는 없이 글자만 보고 단어를 맞춰야 해요. Leaping Lizards. 이 훈련의 목적은 기초 문법을 익히고 독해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Sentences have many kinds of words, like towns have many kinds buildings.
짧은 문장을 읽고 빈칸을 채우기 위해 문맥을 활용할 수 있어요. 기초적인 문법인 대소문자 규칙, 복수형과 불규칙 복수형, 동사의 시제, 비교급 표현 등을 배워요.
Of nouns and verbs are two of the important kinds of words.
400개의 자주 사용하는 sight word를 배웁니다. 처음에는 성우가 문장을 읽어주면 빠진 단어를 문법에 맞게 채우면 돼요.
Most.
나중에는 성우가 문장을 읽어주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읽고 문제를 맞춰야 합니다. 문제의 내용은 영어 문법을 설명하는 내용이거나 미국 교과서에 등장할 만한 학습적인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Ant Antics. 이 훈련의 목적은 통사론과 문장 이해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24개의 통사론적 구조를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그림을 보고 정답을 맞히는 동안 독해력과 논리적 추론 능력이 향상됩니다. 처음에는 미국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의 3개에서 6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문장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4개에서 6개 단어의 문장이 나와요. 마지막에는 저학년 수준 이상의 3개에서 6개 단어의 문장을 읽어야 합니다. 주로 배우는 문법은 단수, 복수, 소유격, 대명사의 주격, 소유격, 비교급 등 비교적 쉬운 것부터 주격 관계대명사, 관계사절, 수동태 등 더 어렵고 복잡한 문법이 나옵니다. Dog Bone. 이 훈련은 긴 문장과 문단을 이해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입니다.
In November, Grandpa Goose came to talk with Gary.
미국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올 법한 시나 소설, 비소설 문제를 읽고 중요 내용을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어요.
It's winter, my little goose. Time for our family to fly south. Which animal came to talk with Gary?
처음에는 길이가 짧은 글로 시작해서 점점 지문의 길이가 길어져요. 초반에는 성우가 지문을 천천히 읽어주다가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빠르게 읽어주고 나중에는 읽어주지 않아요.
Grandpa Goose.
그래프나 표를 읽고 해석하는 문제도 있어요.